반갑습니다. 시골 목사의 짤강. 2000년 동안 오해받은 둘째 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주제들이 있는데 이 2000년 동안의 오해를 푸는 게 훨씬 더 급한 것 같아가지고 둘째 아들의 오해를 좀 풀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좀 시작을 했습니다. 이 렘브란트의 그림을 보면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품에 안긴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전형적인 그런 둘째 아들에 대한 모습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돌아온 탕자에 대해서는 큰 오해가 없습니다만은 그 탕자의 행적에 대해서 탕자라는 이름부터 굉장히 많은 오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가 선입견이 얼마나 지독하고 집요하냐, 2000년 동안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둘째 아들을 바라봤다는 것, 또 우리도 저도 또한 그랬다는 것, 참 무섭고도 지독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성경을 오해하면 죄에 노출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해석이 우리로 하여금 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는 탕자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이 비유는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두 아들의 이야기가 주로 이제 쭉 펼쳐지는 것을 보면서 두 아들에게 자연스럽게 시선이 가는 것은 어쩔 수는 없지만은 가장 중심되는 주제는 아버지입니다. 어떤 사람, 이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아는, 가장 우리 아버지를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본문은 사실 아버지를 알기에 가장 좋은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의 초점은 둘째 아들이기 때문에 둘째 아들의 초점을 맞추겠지만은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도 종종 풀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째 아들에 대한 일반적인 이미지, 전형적인 이 모습입니다. 그림이 좀 흐릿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허랑방탕하다 하는 이런 단어에서 또 둘째 아들에 대해서 큰아들이 뭐라 했습니까? 창기와 함께 아버지의 재산을 먹어버렸다. 이런 이 표현 때문에 아들에 대해서 더 씌워진 일반적인 이미지가 딱 요 이미지입니다.
그 다음에 화가들이 그린 탕자를 봐도 빠지지 않는 게 있죠. 여자, 술, 그 다음에 친구들, 고급진 음식, 기름진 음식. 심지어 이 그림을 보면은 여자와 거의 키스를 할 듯 말 듯한 이런 모습, 그리고 탕자가 막 살이 쪄가지고 그 표정을 보시면 야, <laughs> 굉장히 방탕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의 표정, 또 뒤에 있는 저 이렇게 아줌마의 표정하며, 이거 진짜 전형적인 탕자의 이미지를 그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탕자에 대한 그 오해, 이미지를 그대로 여기에 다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탕자는 탕자였나 보면 놀랍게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둘째 아들에 대한 이미지는 첫째 아들이 말한 내용을 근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30절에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렇게 말했죠. 이건 큰아들이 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이 아니죠. 큰아들이 자기 멋대로 생각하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사실 큰아들은 둘째 아들에 대해서, 동생에 대한 삶에 대해서 수사를 한 것도 아니고 조사를 해본 것도 아닙니다. 자기가 생각한 거죠. 이 말에는 두 가지 중대한 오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것을 탕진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살림이 아니죠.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은 아버지가 정당하게 준 것입니다. 아버지가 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거죠. 이거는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함께 삼켜버린 게 아닙니다. 아버지가 정당하게 나눠준 그 분깃을 가지고 가서 어떻게 했든지 간에 다 잃어버린 것은 사실이지만 자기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둘째 아들은 창기와 어울린 적이 없습니다. 이 사실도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창녀와 둘째 아들은 아무 상관 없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 확실하죠. 성경을 한 번 더 읽어보시면 창기와 어울린 흔적조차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오명에 대한 여파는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됐고, 저는 이 부분에서, 이거는 제가 좀 유출한 부분이지만은, 둘째 아들에 대한 오명은 하나님의 용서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창녀와 함께 그랬다고 해서 하나님이 용서 안 하신다, 아버지가 용서 안 하겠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둘째 아들이 이 너무나 방탕한 삶을 살았다 하는 여자와 어울려서 그랬다는 것은 일정 부분 그리스도인의 방탕한 삶을 조장하는 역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살았어? 거기에 대한 일종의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해도 하나님 용서하시니까 하는 식으로 이제 반작용, 역효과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창기와 함께 말아먹어도 하나님 용서하신다. 이것은 이 말씀에 대한 정당한 해석이 아니죠. 물론 하나님 용서 안 하신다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용서, 그 아버지의 용서는 창기와 함께 말아먹은 탕자에 대한 용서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 대한 정당한 해석은 아닙니다. 물론 이것이 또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가 창기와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꾸는 무리들에게 빌미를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잘못된 오해, 또 탕자에게 덧씌워진 오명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하게 바꾸는 사람들에게는 하나의 빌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은 그냥 제가 유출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리다 이런 것은 아니지만 이런 빌미가 생길 수 있는 여지를 주는 오해다, 이런 것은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둘째 아들에 대한 정당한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둘째 아들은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에 대해 아버지께 요구했고 도둑질한 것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첫째 아들의 이야기를 보면은 마치 둘째 아들이 도둑질에 간 것처럼 느껴지죠. 아버지의 살림을 창기와 먹었다 이렇게 말하니까 도둑질한 게 아니고 정당한 요구를 한 것입니다. 물론 이제 유산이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받을 수 있는 것을 요구했다는 것에서는 약간 우리가 납득하기 어렵지만, 그러나 아버지를 보면 그걸 주시는 분이죠. 네 것이니까 네가 한번 해봐라 하고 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아버지에 대한 정당한 우리가 가져야 되는 이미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네가 한번 해봐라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네가 계획하고 뜻한 것이 있으면 한번 해보라는 거죠. 네, 아버지, 그래서 팀 켈러는 이렇게 이걸 파더, 그러니까 아버지가 더 이렇게 탕자와 같은 탕부라는 표현을 썼죠. 굉장히 이렇게 통이 크다는 거죠. 파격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둘째에게 뿐만 아니라 첫째에게도 각각 분깃을 주었습니다. 자, 누가복음 15장 12절 보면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줬더니, 각각 나눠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째의 분노와 둘째에 대한 정죄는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자기도 받아놓고 왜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까? 각각 나눠줬는데 아버지는 정당하게 두 아들에게 다 나눠준 거죠. 자, 두 번째 정당한 해석은 둘째 아들은 창기와 즐기기 위해 그 재물을 모아서 떠난 것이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 그 근거를 보면 누가복음 15장 13절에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했습니다. 여기서 나라, 나라, 먼 나라로 번역된 이 단어는 헬라어 코라입니다. 코라. 이 단어는 시골 지역입니다. 지방, 뭐 합천이나 뭐 이런 데 온 거죠. 그러면 창기와 함께 뭐 허랑방탕하게 정말 즐길 목적이었다면은 도시로 갔겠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가 어린이 뭐 성경이나 아니면 뭐 이야기 성경식으로 풀어놓은 글들을 이렇게 성경들을 보면은 전부 다 도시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째가 간 곳이 굉장히 번화한 도시일 거라는 그런 오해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허랑방탕하게 즐기면서 살려면 도시로 갔겠지. 근데 웬걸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나라는 나라로 번역한 것도 참 이상하죠. 먼 지방으로 가서, 적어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먼 시골 지역으로 가서, 아주 이게 외곽 지역으로 갔다는 겁니다. 네, 이거는 즐길 목적으로 갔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어렵죠. 거기 가서 뭘 즐기겠습니까? 그런 문화시설이 없죠. 그리고 창녀는 도시에 가야 했지 시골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둘째에 대한 굉장히 잘못된 오해이기 때문에 바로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 먼 시골 지방에 가서 거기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둘째 아들에 대한 정당한 해석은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하는 대목인데, 이 번역도 둘째 아들에 대한 선입견에서 비롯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 비로소 궁핍한지라 이런 표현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선입견들이 번역에 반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로소 <laughs> 이 말은 그동안 잘 먹고 잘 살더니 이제서야 이렇게 궁핍해졌다, 이런 의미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선입견은 진짜 무섭다, 정말 집요하고도 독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당연히 그래 생각하도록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번역자들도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번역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여기 허랑방탕, 아소토스 이 단어는 딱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뜻은 낭비적으로 방탕하게 이런 뜻인데, 사실 한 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다른 단어들과 비교하면서 의미를 좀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는데, 이 단어는 이 문맥 안에서, 이 오해하고 선입견으로 가득한 문맥 안에서 번역됐기 때문에 이 단어 뜻도 우리가 한번 의심해 볼 만하다. 성경을 의심하자는 게 아니라 이 아소토스라는 단어 뜻이 정말 낭비 이런 뜻인가? 물론 이제 뭔가 이렇게 새거나 낭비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낭비도 여러 가지 다른 목적이나 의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이 방탕한 낭비라고 딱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문맥도 한번 살펴보면서 보면, 자, 낭비하더니 하는 이 단어 보시면 디아스코르피조라는 단어인데 낭비하다, 흩뿌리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다 라고 할 때 쓰인 단어인데, 물론 이제 이렇게 교만한 자를 흩으신다 이런 뜻으로 흩어버린다, 씨를 흩뿌린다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허랑방탕하게 뭔가를 했다라고 보기에는 좀 이 단어와의 결합이 어울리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정하는 것은 둘째 아들은 사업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사업을 특히 이제 시골 지역으로 가서 자기가 농장을 경영을 해서 성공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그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가서 정당한 그걸 받아서 아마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자기가 좀 성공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좀 야심찬, 야심만만한 그런 둘째 아들이 아니었겠나. 그래서 사업을 해서 성공하겠다.
이런 의미로서 아들이 열심히 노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경험 부족, 사실 사업이 마음대로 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된 것이 아닐까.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문화도 큰 몫을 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실패에 대해서 그러나 또 여기서 제가 보고자 하는 것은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게 막 진짜 창기와 즐기고 이랬으면은 그가 사업에 실패했을 때 취직을 했겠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억세고 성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어쩔 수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돈이 없으니까 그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자, 그러나 그 지역을 한번 본다면은 진짜 신의가 없다. 너무나 좀 야박한 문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주지 않죠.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로 배를 좀 채우려고 해도 그것조차 주는 자가 없었다. 그러니까 안 준다는 거죠. 일을 시키면 적어도 먹을 거는 줘야 되는데 그것조차 하지 않는 굉장히 독한 그런 지역 문화를 볼 수가 있다. 그 사람들의 마음이 굉장히 탐욕스럽고 그렇다. 그런 모습에서 그가 왜 실패했을까? 거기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죠. 둘째 아들의 성정으로서는 거기서 성공할 만한 그런 형편이 안 됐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아버지의 집에 있는 풍족한 품꾼을 떠올린 것은 자신이 처한 이 부당한 대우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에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러니까 아버지는 정의롭게 정당한 대가를 주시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심하다. 여기선 도저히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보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아버지의 집, 특히 정의로움이 있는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 아버지의 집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둘째 아들은 창기와 어울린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아주 확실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돌아올 정당한 재물을 가지고 사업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그 재물은 훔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것을 도둑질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정당하게 그에게 준 것입니다. 이 부분을 오해하면 안 되죠. 그리고 그가 사업을 실패한 것은 방만한 경영이었다.
지역사회의 문화가 정의롭지 못한 것도 한몫한 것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 아들의 관점으로 지금까지 둘째 아들을 바라보고 오해하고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수정해야 합니다. 네, 이것이 오늘 강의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다양한 많은 이야기들을 끄집어낼 수 있겠지만 오늘은 둘째 아들에 대해서 둘째 아들은 탕자가 아니다. 그는 정당한 재물을 가지고 사업을 했고 비록 실패했지만 그를 탕자라고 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 그는 굉장히 편견에 가득한 단어이고 그에게 오명을 씌운 것이다. 그것을 우리는 벗어야 되고 그 오랜 선입견, 그에 대한 편견을 버려야 될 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